무지개야.
없다, 그치?
어, 너무, 너무 습하다. 논길을 따라 산책 중.
아동 산책.
진짜 한적하다. 응, 좋다. 양고. 아파트, 군인 아파트, 마트. 저 뒤로 넘어가면 읍내. 나 빼고 걷는 우리 엄마를 보고 계십니다. 헤헤. 같이 가. 엄마는 뛰고 나는 걷고.
뛴 걸음.
엄마 삼십 분 뛰고 운동하고 기력 기진맥진.
땀, 땀이 송글송글. 땀 나는 게 보일까?
어, 엄청 나랑 달라.
어, 여기 다 젖었어요.
그러게.
등, 등허리는 안 젖었을까?
등허리? 등허리 안 젖어, 젖어가.
두 바퀴만 돌면 다 젖어.
아우, 더워.
배드민턴 치면 이게 다 젖는 이유가 있어.
음. 안녕.
안녕.
귀엽다 진짜.
귀엽지?
음.
못생긴 판다. 삼촌, 음, 여기 봐봐. 안녕 해줘.
어.
<laughs>
어저께도 올렸던데.
맞아. 음, 편집하느라 힘들어 죽는 줄 알았어.
편집은 핸드폰에서 금방 되지 않아?
핸드폰을 하는 게 더 힘들어. 손재주가 없어서 컴퓨터를 못해.
우리 나오는 거야?
<laughs>
<laughs> 나는 프라이버시를 지켜주세요.
이모 가려드릴게요. 아우, 습해.
아, 피곤하다. 왜 이렇게 보는 거야?
<laughs> 어, 피곤한 모습이 너무 역력해서.
야, 너 너무 안 어울리지 않았어? 솔직히 지금 티가 어울리지 안 어울리니? 삼촌.
티요?
어.
귀엽잖아요.
야, 이거 어울리지 않냐?
아, 뭐.
이거 내가 직접 만든 거야.
<laughs> 어린이집 그거 같아.
아니, 아까 이러고 있는데 있잖아. 좀, 좀 모자란 사람이 진짜. 코 아까 이렇게 하고 있었거든. <laughs>
너 찍고 있다고 지금.
이거 신혁 거야, 신혁 거.
야, 지금 여태까지 너 찍혔다고.
이거 내가 신혁 거에서 새로 디자인해서 만든 거야.
아, 재밌다.
그 정도로 어디 가보진 않아.
<laughs> 아, 아이?
너무 아동틱한가?
황금마차 발견! 헉, 최악이다.
그 컨설팅 해줬는데 청년 창업하는 거.
군대도 가야 되고, 군대도 가야 되고.
응? 맞아. 아.
아니, 찬이랑 놀러 가려고 지금 준비를 다 했는데 너무 늦게 온다, 진짜. 전화했더니 이제서야 옷을 입고 있어. 아! 너무 더워. 그치? 그치? 됐다. 토시오! 어. 근데 선크림이 금방 지워지는 것 같아.
야.
물놀이를 하러 갑시다. 이거 그냥 뭐 여기다 던져?
뭐?
이거.
야.
안 돼! 으. 예. 내 물총.
같이 가자.
어, 물총 챙겨야지. 하지 마라. 야, 너는 왜 이렇게 잘 나는 이렇게 못 나가!
야, 때려.
진짜.
때렸어? 때렸어? 때렸어?
하지 마. 아, 우리도 그거 해가지고 엘레빈이 몸으로 타는 거.
어떻게?
나도 몰라. 근데 이거는 여기서만 지켜줄게. L은 너 혼자 하면 돼. L은 너가 혼자.
힘껏 던져봐.
알았어.
내 얼굴에 힘껏 던져봐.
얼굴에?
힘껏 던져봐.
알았어. 오!
야, 때려.
진짜. 아, 미쳤나봐!
긁혔어? 어디?
어. 아! 아! 어, 나 이제 너무 추워.
나가자.
어, 너무 추워.
일로 와봐. 아이, 다 물어.
아! 씨.
<laughs> 와.
괜찮아?
아! 아씨. 아, 웃겨. 휴지. 아니, 휴지를 달라고 닦지 말고. 아! 휴지!
먹지 마세요. 피부 양보하세요.
휴지! 아, 너무 싫어. 아니, 휴지 달라고. 아, 자기야, 내가 닦을게. 뭐해?
먹는데 왜 쳐다봐?
그냥.
완전 좋은 생각이 났잖아?
뭐?
와, 나랑드 사이다 핑 뭐야? 너 좋다. 잘한다. 체리코.
체리코면 콜라가 필요한 거 아니야? 야, 막 못 튀어. <laughs> 진짜.
영화, 그, 영화에 나오는 영변애를 먹는 것처럼 먹어볼까?
아, 아, 아!
아! 아! 아파. 몸에 좋은 거야, 피부에. 와, 자기야, 냄새 맡아봐.
아, 싫어. <laughs> 냄새 진짜. 아, 뭐해! 이거.
와! 자기야, 먹어.
아!
먹어봐.
아, 안 먹어. 너 손으로 짠 거 싫어.
<laughs> 아, 손 씻었잖아. 뭐가 문제인데? Love you.
라면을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.
짠.
그래서? 안 돼. 조금 더 해야 되나 봐.
음.